목소리가 인부남.
네. 맞아요. <laughs> 네?
부산 사람처럼 안 생겼는데. 부산 사람처럼 안 생겼어.
아, 생긴 게요? <laughs> 또 사실 맛이 없으면 안 올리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사장님, 저희 요거 죽 혹시 하나 더 먹을 수 있나요?
죽이요? 예, 죽 하나만 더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식사하셨습니까? 인천 사는 부산 남자 인부남 인사드립니다. 이곳저곳 맛있는 음식들을 찾아다니다 보면 예상치 못한 곳에서 고수들을 만나 놀래 자빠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때를 대비해 저는 항상 청심환을 챙겨 다니고 있습니다. 오늘 드디어 하나 먹을 수 있게 됐네요. 구월동 어느 뒷골목에서 구 년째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가고 있는 숨은 고수 한 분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오늘 들이킬 곳 수초밥입니다. 오랜 공복이라면 지금 많이 당황하셨을 텐데요. 네, 맞습니다. 오늘 인부남TV 최초로 초밥이 출연합니다. 인부남이 초밥 싫어한다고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셨을 것 같은데 저희 둘 다 참 좋아하고요. 그동안 우리 공복이들께 소개해드릴 만한 식당이 없었을 뿐입니다. 사 년 만에 드디어 찾았습니다. 이곳은 초밥뿐만 아니라 기가 막히게 숙성된 모듬 사시미 또한 일품이었고 동네에서 이러고 있을 뿐이 아니었습니다. 과연 그 내공의 깊이가 얼마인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내부입니다. 초록초록한 인테리어에 일곱 개의 사각 테이블로 구성된 작은 식당이었습니다. 사시미 손질이나 초밥을 만드는 모습을 볼 수는 있었지만 카운터 좌석이 없는 게 살짝 아쉬웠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초밥집이니 초밥 메뉴들부터 볼 수 있었고요. 오후 두 시까지 주문 가능한 가성비 런치부터 오늘의 초밥, 스페셜 초밥 등 전반적으로 퀄리티 대비 착한 가격으로 책정되어 있었습니다. 모든 초밥에는 서비스로 미니 우동도 제공되고 있었고요. 혼밥이나 혼술하기에도 좋아 보였습니다. 실제로 이날 선배님 여러분들이 초밥에 혼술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단품은 두 피스씩 나오니 이 점 참고하시고요. 식사류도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시미는 모듬과 연어 두 종류였고요. 초밥집에서 기본적으로 볼 수 있는 라인업들이었습니다. 저희는 우선 모듬 사시미 중짜로 주문했습니다. 기본 구성으로는 양배추 샐러드를 시작으로 버섯향 같은 게 인상적이었던 장국, 그리고 이것만의 개성이 묻어있는 스프 같은 죽, 락교, 단무지, 초생강까지 나왔고요. 간장은 테이블마다 기꼬만으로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참치김이 나온 것 보니 모듬 사시미에 참치가 나오려나 보네요. 앞서 말씀드렸던 기다리는 동안 이렇게 손질하는 모습도 직접 볼 수가 있었습니다. 참이슬 오리지널이네요.
빨간 거, 예, 하나.
아, 네, 그거 하나 주십시오.
오늘도 공복일잔 들어갑니다. 이곳만의 특별한 죽입니다. 크림스프 같은 맛에 쌀이 들어가 있었고 간간히 씹히는 건 소고기라고 합니다. 이게 뭐지라는 생각도 잠시 몇 그릇을 리필해서 먹을 정도로 부드럽고 고소한 죽이었습니다. 사장님, 저희 요거 죽 혹시 하나 더 먹을 수 있나요?
예, 죽 하나만 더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와. <laughs> 꿀땅콩님 죽까지 뺏어 먹었는데도 더 먹고 싶더라고요. 호불호는 있을 듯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모듬 사시미 중짜 나왔습니다. 이틀에 한 번꼴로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좋은 생선들로 직접 장을 봐온다고 하고요. 그날그날 구성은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중짜는 스물네 피스였고 도미부터 가겠습니다. 도미는 껍질을 살려 토치로 불향을 입힌 히비키 방식과 껍질이 없는 방식으로 손질되어 나왔는데요. 과하지도 덜하지도 않은 숙성에 거부감 없이 적당히 두툼한 사이즈도 참 좋았습니다. 특히 껍질 도미는 본연의 맛을 해치지 않는 은은한 불향이 참 좋더라고요. 다음은 잿방어입니다. 잿방어는 뱃살과 등살 두 부위로 나왔고요. 지금 보시는 건 뱃살입니다. 기름기 잔뜩 올라와 있는 거 보이십니까? 이 집 숙성 미쳤네요. 굉장히 부드러운데 특유의 서걱거림도 살짝씩 올라왔습니다. 이 식감도 따로 신경을 쓴 것 같더라고요. 비린맛은 일도 찾아볼 수 없었고 올라온 기름기 때문인지 그냥 의식의 흐름대로 김에 싸 먹어봤는데 이 조합 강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방어는 제가 즐겨 찾는 어종은 아닌데 이렇게만 숙성해서 손질되어 나온다면 제 입맛도 가치관도 바뀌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제 기준 훌륭한 잿방어였습니다. 인부남이 초장 쿨타임 찾네요. 대광어를 사용하는 것 같았는데 이것도 손질 방법이 남달랐습니다. 녹아내리기만 하는 숙성 광어의 느낌보다는 어린이 보호구역의 그 과속방지턱 같이 한 번씩 탁탁 걸리는 그 식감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담백하면서도 숙성 광어에서 느낄 수 있는 감칠맛도 일품이었습니다. 기름기 잔뜩 올라온 참치 뱃살은 맛 표현을 하기도 전에 그 냉장고에서 막 꺼내 먹은 잘 익은 망고처럼 입안에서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그 짧은 순간에도 강렬했던 참치향의 감칠맛은 역대급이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참치에 대한 예의를 최대한 갖춰 김 이불 덮어가 쥐도새도 모르게 보내줬습니다. 오늘 모듬 사심에서 가장 두툼한 사이즈로 손질된 연어는 주인장의 숙성 내공이 두 번째로 잘 드러난 부위였습니다. 일 등은 바로 다음에 나오니 잠시 기다려주시고요. 연어에서 뽑을 수 있는 특장점은 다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평소 저는 연어의 그 향에서 거부감을 좀 느끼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 집 숙성이라면 연어만 한 판도 가능할 듯 했습니다. 마치 그 흰우유 같다라고 느낄 정도의 부드러움과 은은하게 퍼지는 다시마의 감칠맛과 연어향은 정말 인상적이었고요. 저보다 연어 좋아하시는 공복이들의 의견도 듣고 싶으니 드셔보신 분들은 댓글로 소중한 평가 부탁드립니다. 오늘 모든 사심의 일 등은 이 청어였습니다. 고가의 가격으로 내어주는 일식당도 아닌 동네 뒷골목의 초밥집에서 등푸른 생선을 내어준다는 것부터가 충격이었고요. 한 입 먹어보고는 정신 못 차리겠더라고요. 젓가락만 닿아도 비릴 것 같은 이 청어를 어떻게 숙성을 한 건지 비린내는 일도 없이 등푸른 생선 특유의 그 고소함만 잔뜩 살아있었습니다. 부드러운 젤리 같은 식감도 참 좋았고요. 이곳만의 숙성에서 오는 뻘따구에 침이 고일 정도의 감칠맛도 대단했습니다. 잠시 후에 보여드릴 초밥 구성에도 청어가 있으니 초밥으로도 꼭 즐겨보셨으면 좋겠고요. 다 먹어할 때쯤 이게 쓱 하고 나왔습니다.
도미머리하고요.
네.
잿방어 아가미살이래요.
아, 원래 이렇게 모듬 주문하면은 이 각, 아.
구이. 서비스로 이렇게 좀 네.
커다란 도미 대가리와 잿방어 아가미살은 아주 이분하게 잘 구워져 나왔고요. 생선기름 구워진 이 고소한 냄새에만 소주 한 병은 가능할 듯 했습니다. 찹쌀떡을 먹는 듯한 쫀득한 식감의 껍질은 가히 일품이었고 탱글탱글한 살들은 조직감 있게 씹히면서 짭조리함과 고소함을 동시에 내어주는데 바다 그 자체였습니다. 치킨의 뻑살을 먹는 듯한 착각을 불어일으킬 정도였고요. 이 집은 뭐 무엇 하나 평범하게 넘어가는 음식이 없네요. 자, 초밥집 왔으니 이제 초밥 한 접시 해야죠. 만 천 원짜리 런치 초밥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오후 두 시까지만 판매하고 있었고요. 런치의 후기는 우리 공복이들께서 댓글 달아주실 거니까 저는 모듬 초밥으로 가보겠습니다. 계절 생선 네 피스와 연어, 참치, 간장새우, 생새우, 참소라, 바다장어, 와규, 타코 와사비까지 총 열두 피스가 나왔고요. 런치 초밥, 오늘의 초밥, 지금 보고 계신 모듬 초밥, 그리고 스페셜 초밥까지 저마다 가격도 나오는 어종도 다르니 방문하실 분들은 사장님께 편하게 물어보시고 취향껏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서 보신 모듬 사시미와 겹치는 어종들도 있으니 한 피스 한 피스 다 설명드리지 않고 이 집 초밥의 전체적인 특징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숙성의 내공은 뭐 모듬 사시미에서 보셨던 초밥에서도 가득했고요. 샤리라고 부르는 밥의 양 대비 네타라고 부르는 회의 크기가 상당히 큰 게 특징이었습니다. 간혹 밥이 너무 많아 덜어 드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곳에서는 그럴 일 없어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샤리의 간도 너무 달거나 새콤하지도 않았고 은은하게 나는 단촛물의 맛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주인장이 샤리를 쥐었다 폈다 했을 때의 스킬에 따라 밥알의 흩어짐에도 차이가 있을 듯한데요. 입안에 들어갔을 때 부드럽게 흩어지는 게 참 좋았습니다. 올려진 네타들도 하나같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냉동 제품이 뭐 없을 순 없겠지만 이날 먹었던 네타 모두가 신선했고 온도도 좋았습니다. 쉽게 말해 싼맛 나는 게 없더라고요. 고급 초밥집에서 먹는 기분이 들 정도였습니다. 둘이서 모듬 초밥 하나씩 주문해서 먹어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하나씩 하나씩 음미하면서 한잔 하기도 괜찮았고요. 혼술, 혼밥으로도 참 좋아 보였습니다. 이날 보니 배달 주문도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았는데 그래도 생선이다 보니 웬만하면 방문해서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서비스 우동 한 그릇 때리고 구월동 수초밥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오고.
이야, 감사합니다.
우와.
와, 가쓰오부시 향이 엄청 좋은데요?
얼마 전에 일본에서 먹던 약간 그런 느낌이다.
음,
밍, 밍탕 맹탕이 아니고 진한데?
초밥집에서 나오는 우동 맛이랑은 좀 다르다.
음, 음. 그리고 야, 이 버섯, 버섯 향이 엄청 진합니다.
음,
표고버섯 향이.
음, 음, 음.
음, 와.
양이 너무 많은데, 그러면?
음.
인천 구월동의 한적한 뒷골목에 이 정도로 내공 가득한 고수가 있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제가 뭐 초밥 전문가는 아니지만 내어주는 음식 하나하나에서 나오는 깊이는 확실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신선한 제철 식재료를 찾기 위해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장을 보느라 잠도 잘 못 자는 듯 보였습니다. 그런 노력과 정성이 음식에 고스란히 묻어 있었고 이런 음식을 이 가격에 먹을 수 있다는 건 인천의 축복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좀 더 많은 분들이 이 맛을 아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소개해드렸고요. 나가시기 전에 의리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